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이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아멘. 안녕하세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 오늘은 마태복음 오십육 강으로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세상 세력들이 복음 전파를 방해할 때 주저하지 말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한 삶 박요일 목사님의 구속사로 조망한 성경 연속 강해집을 통해서 편집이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저희들이 나누는 말씀은 마태복음 이 권을 통해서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파송하고 파송지에서 어떻게 일해야 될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전할 때 누구에게 전하고 무엇을 전하고 어떻게 전해야 되는지 이 내용을 다 가르치신 후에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지금 너희들이 가는 그곳에서 너희들의 입장이 어떨 것이냐면 양의 입장이고 너희들을 대적하는 사람들은 이리와 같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예수님은 자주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을 통해서 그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요한복음 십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교회가 세상으로 나갈 때는 두 가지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바로 외부로부터 오는 위험과 내적인 위험입니다. 특히 내적인 위험이 있을 때 어떤 사람이 리더가 됐을 때 내적인 위험이 가속화되고 외적인 위험이 심각해지냐면 바로 삯꾼 목자가 있을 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삯꾼 목자를 바로 구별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동시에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계속해서 봅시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구 절입니다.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여기서 얘기하는 이리떼는 바로 이 삯꾼 목자들, 거짓 선지자들, 거짓 선생들이 바로 이 삯꾼 목자들로 교회 안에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나가나 우리 내부에서 이 이리들이 생겨서 정말 양과 같은 순전한 성도들을 잡아먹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위험이 우리에게 올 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냐는 것입니다. 안팎으로 이리 같은 사람들이 우리를 잡아먹고 싶어 합니다. 어떻게든 삼키려고 합니다. 이것은 계속되는 시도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지 십육 절 후반부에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이 두 가지 말씀은 완전히 상반된 말씀 같은데 이 상반된 말씀의 균형이 우리 안에서 잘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선 뱀같이 지혜롭다는 것은 어떤 뜻일까요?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을 보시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즉 이 이리들이 우리에게 오고 있는데 이 이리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 구별할 수 있어야 된다. 열매로 그들을 구별할 수 있어야 된다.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들에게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의로운 열매가 맺혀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겉모습을 보지 말고 반드시 열매를 보라는 것입니다. 바로 실적을 확인해 보라는 것입니다. 겉모습만 드러나는지 아니면 정말 영혼들을 아끼고 영혼들을 살리기 위해서 참된 목자처럼 이리를 맞서 싸우면서 양들을 보호하는 삶을 사는지, 아니면 자기의 이익만 배불리는 삶을 사는지, 자기에게 이익만 주는 사람들을 같이 거느리면서 사는지, 이것을 구별할 수 있는 무엇이 필요하다? 지혜가 필요하다. 그래서 뱀같이 지혜롭다는 것은 바로 거짓 선지자를 구별할 수 있는 영적인 통찰력, 영적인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기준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 그들이 맺는 열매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 그런데 이때 우리가 이들을 구별했을 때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도 되게 중요해요. 이들이 이리 같으니까 우리도 이리가 되어서, 아니면 우리가 그러니까 이리까지는 되지 못하지만 보호하는 동물들을 보호하는 개가 되어서 맞서 싸울 것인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동시에 비둘기같이 순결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맞서 싸우다 보면은 필연적으로 죄를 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순전한 모습, 비둘기같이 순결한 모습을 유지하라고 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오 절을 봅시다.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에서, 즉 너희들이 이 일을 처리하는데 어그러지고 거스러지는 세상이기 때문에 나도 그들과 같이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로 대항한다는 게 아니에요. 저들이 거짓말로 나를 공격하면 내가 거짓말로 대항을 하고, 저들이 폭력으로 나를 공격하면 우리가 폭력으로 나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흠없이 순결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보여야 돼요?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우리가 항상 보여줄 거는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의 모습이에요. 순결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가들 가운데서 빛들로 나타난 거예요. 빛의 모습으로 나타난 거예요. 하나님의 의로운 모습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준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 우리가 지난 시간 말씀하고 연결해서 보면은 우리가 전해야 될 건 평화뿐이었어요. 평화의 모습이 무엇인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삶이 어떤 삶인지, 예수님께서 끝까지 맞서 싸우지 아니하시고 모든 고난을 감당하시면서 우리를 위한 대속의 죽으심의 길로 가셨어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모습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악은 구별하고, 악은 구별했다 그래서 악으로 악을 대항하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순결한 모습을 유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느 한쪽만 취해서도 안 되고 어느 한쪽을 버려서도 안 돼요. 이 균형을 우리에게 잘 유지하라고 가르쳐 주신 말씀이 바로 십육 절 말씀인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제, 우리가 가져야 될 지혜와 순결은 무엇입니까? 지혜는 바로 거짓된 것을 구별하는 영적 통찰력, 그거의 기준은 열매입니다. 그리고 순결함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 구별된 삶, 거룩한 삶, 죄를 이기는 삶을 우리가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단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로 이십일 절은 이젠 세상 세력이 우리에게 더 적극적인 적대감을 표시할 때 우리가 직면한 그 상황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십칠 절 말씀을 봅시다. 사람들을 삼가하라. 사람들을 삼가라는 것은 사람들을 대할 때 조심해라 입니다. 사람들을 대할 때 항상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이것이 십육 절 말씀하고 연결해서 보면은 우리에게 다가오는 자들이 양의 탈을 쓴 늑대인지 거짓 선지자인지 우리가 깨어서 볼 수 있어야 돼요. 이것은 리더를 보는 성도의 입장에서도 깨어 있어야 되고 성도를 대하는 리더의 입장에서도 항상 깨어 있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 교회라는 곳은 협력하는 곳이에요. 필연적으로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곳이에요. 서로가 서로에게 은혜의 통로가 되고 축복의 통로가 되는 곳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세상에서 다른 목적을 가지고 오는 사람들과도 겉모습은 구별하기 힘들 정도의 유사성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에서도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경우를 보면은 어땠습니까? 그들의 겉모습의 헌신은 다른 사람의 헌신하고 구별되지가 않았어요. 하지만 그 중심은 완전히 달랐어요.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대할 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이들을 우리가 명철하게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신뢰하는 것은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값없이 나누게 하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이지 이 사람의 말이나 이 사람의 배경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의 약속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그것을 우리가 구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 믿는 사람들에게 뒤통수 맞았다, 발등 찍혔다라는 얘기를 우리가 자주 하게 돼요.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아마 교회 안에서 세상보다 더 자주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경험하셨을 거예요. 경험하지 않는 것이 가장 아름답지만 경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거든요. 왜? 우리는 더 사람들을 잘 믿잖아요. 더 신뢰하잖아요. 그런데 앞서 십육 절에서 얘기한 것처럼 뱀같이 지혜로운 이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보내신 일꾼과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에게 접근한 사람은 우리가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예수님께서도 분명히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뜻을 전하면은 사람들이 받아들이질 않아요. 근데 서로의 영광을 구하는 데에서는 서로 너무나 잘 협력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구하고 복음의 역사를 구하고 값없이 주신 은혜를 값없이 베푸는 역사를 위해서 얘기할 때 정말 그 부분에 내가 받은 은혜로 내가 열심히 헌신하겠습니다 하는 사람들은 정말 다른 조건을 내세우지 않고 다른 기대를 우리에게 내비치지 않아요. 정말 순수한 헌신이에요. 그러나 자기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들은 자기 이름이 드러나야 돼요. 자기 목적이 성취돼야 돼요. 그리고 거짓 선생들은 뭐라 그래요? 서로의 영광을 구하면서 우리가 서로를 영광스럽게 하자. 세상 말로 하면 서로 윈윈 전략이다. 윈윈하는 관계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그래서 교회 안에서 서로 윈윈하는 관계라는 것은 굉장히 주의 깊게 조심해서 써야 되는 표현입니다. 왜? 이것이 사람들의 목적을 이루는데 오용되고 남용되고 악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이 주신 승리 안에서 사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들 관계에서 이것을 너무 강조하는 것은 옳지 않아요. 동시에 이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에서는 또 놀라운 역사를 한 가지를 더 가르쳐 줍니다. 바로 이 부분 때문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오묘하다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십칠 절 후반절부터 십팔 절 상반절까지 봅시다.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즉 우리가 공회, 공동체, 이 예수님 시대에는 산헤드린 공동체였고 지금 우리는 교회 내부의 어떤 공신력 있는 기관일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곳에 넘겨주겠고 그곳에서 채찍질 당하는 고난을 겪게 돼요. 또 때로는 우리가 세상 권세자들에게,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게 돼요. 이것이 실제로 사도행전에는 많이 기록되어 있죠. 그런데 그것이 무엇이 이루어지는 과정으로 바꿔버리셨어요.
그들과 이방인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증거할 수 있는, 증언할 수 있는 기회로 완전히 바꿔버리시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을 통해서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이십구 절로 삼십이 절을 보면 바로 산헤드린 공회에 끌려갔을 때 베드로와 사도들이 한 얘기예요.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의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으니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고 우리가 이 증인의 사역을 할 수 있게 된 것은 무엇이었냐? 바로 성령의 역사였다. 즉 성령의 증언이었다. 너희들이 지금 우리를 통해서 경험하는 거, 우리가 지금 너희들에게 얘기하는 모든 거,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를 통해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시고 이것을 우리에게 증언하라 하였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지 너희들 말을 듣는 것은 가하지 않다. 너희들이 이 정도는 스스로 판단할 수 있지 않느냐라고 오히려 반문을 해요. 즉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의 역사를 우리가 증언할 수 있게 만드시는 거예요. 계속해서 봅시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즉 아그립바 총독 앞에서 바울이 신문을 받으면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지금 재판장에 끌려 나왔는데 고발을 당해서 재판을 받고 있는데 오히려 이곳을 뭐 하는 곳으로 바꿔버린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전도의 현장으로 바꿔버린 거예요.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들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즉 나처럼 이렇게 결박한 상태에 놓이지 않는 여러분들이 있는 그 상황에서, 그 상태에서 여러분들도 하나님 믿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 우리가 경험하는 삶의 모습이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직면했을 때? 환난을 직면했을 때, 사람들의 비난과 고발을 직면했을 때, 오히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하게 하신다? 하나님의 역사를, 구속의 역사를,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게 하신다. 그래서 이것이 놀라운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그 말씀에 더 높은 차원의 역사예요. 우리가 단순히 우리 가정 내부에서, 교회 내부에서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을 넘어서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공격하는 이 사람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게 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일하게 하세요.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너무나 신비로운 거예요. 이것이 너무나 놀라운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가 경험하는 역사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 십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너희를 넘겨줄 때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마라. 우리가 이런 일을 당하게 되면 염려하게 되어, 불안하게 되어, 떨리게 돼요. 그런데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 그랬어요. 우리가 염려할 걸 미리 아시고 염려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때 너에게 할 말을 주시니 오히려 우리의 입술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미 사도행전 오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에 베드로와 사도들이 이렇게 얘기할 때 산헤드린 공회들이 어떻게 반응했어요? 이 어부 출신으로 무식한 놈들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 말씀으로 자기네들을 이긴 거예요. 말씀을 평생 보고 공부한 사람들이 아무것도 모를 거라고 생각한 이 어부 출신들에게 하나님 말씀으로 교훈을 받은 거예요. 이게 누구의 역사다? 성령의 역사다. 그래서 이십 절 보시죠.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이 부분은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을 봅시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세요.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힘입어 말하게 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히려 세상에서 고난을 당할 때, 세상 세력들이 우리를 공격할 때 오히려 무엇이 더 확장되냐면 복음의 역사, 복음의 소식이 더 확장돼요. 이것은 이천 년 교회사에서도 항상 경험했던 거예요. 희한하거든요. 저렇게 고난을 당하는데도 주님을 포기하지 않아요. 주님을 믿는 것을 포기하지 않아요. 공포스러운 상황 안에서도 그들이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신비롭잖아요. 도대체 저것이 무엇일까? 오히려 그들이 귀를 기울이게 돼요. 오히려 그들이 주목하게 돼요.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할 때도 보십시오. 더 궁금해지잖아요. 예수님의 태도를 통해서 더 확실하게 알게 되잖아요. 사도 바울도 그랬어요. 사도들이 어디를 가나 앞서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빛의 모습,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살 때 세상 사람들은 더 주목해서 보게 돼요. 그래서 복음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들려지게 됩니다. 복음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빛으로 다가가게 돼요. 너무나 놀라운 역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때 우리가 또 무엇을 경험하는가? 더 큰 공격을 직면하게 됩니다. 누구를 통해서? 이십일 절 보십시오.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이 오는 거예요, 우리에게.
우리가 지난 시간 나눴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자기 동포에게, 그 다음 이방인에게 이 전도의 질서를 세워주셨는데, 우리 가족 중에, 우리 형제 중에, 부모와 자식 간에 오히려 이 복음에 대해서 더 강하게 반대하고 더 강하게 핍박하는 사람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럴 때도 어떻게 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을 우리가 마지막 단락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단락으로 넘어가기 전에 두 번째 문제로 봅시다. 우리가 시기와 거짓 증언으로 세상에서나 담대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모함받아서 억울하게 세상 사람들의 비난을 직면하는 이 자리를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바꿔주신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선언하는, 선포하는 자리로, 우리가 전도하는 전도의 공간으로 바꿔주신다. 이것을 항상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은 우리를 죽이려는 사냥터로 우리를 끌고 왔지만 그곳은 복음이 선포되는 교회가 돼버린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라. 이십일 절하고 연결해 보면 가정 안에서만 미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에게도 미움을 받게 된다고. 우리를 미움받는 믿음의 영역은 점점 더 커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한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끝까지 견딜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끝까지 견디는 이 역사를 경험할 수 있을까요? 자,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서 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는 것을 더욱더 경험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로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하심이 우리를 이끄십니다. 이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거예요. 땅끝까지로 복음을 전하라 하실 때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견딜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와 끝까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함께 묵상할 말씀 봅시다. 베드로전서 일 장 오 절입니다. 너희는 말세에 나타나기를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우리에게 믿게 하시는 이는 성령이세요. 근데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에 보호하심을 받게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주시고 우리가 마지막 때에 이르기까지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우리를 보호하세요. 악이 우리를 공격하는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범위를 절대 넘지 못해요. 이 범위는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범위예요. 그래서 우리를 더 크게 쓰시기 위한 연단의 기회로 쓰시기도 하시고 알곡과 가라지를 걸러내는 체질로도 이 고난을 쓰기도 하세요. 그래서 이것은 항상 우리에게 승리가 있고 상급이 있고 기쁨이 있고 영광이 있는 것이 돼요. 오히려 이 핍박이. 계속해서 봅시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느냐라. 그래서 우리는 사명을 가지고 살아요. 우리에게 맡긴 영혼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지키는 삶을 살아요. 우리가 자주 반복해서 얘기하고 사도행전에서 가장 깊게 연구했던 사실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맞서 싸우면서 내가 돌봐야 될 영혼을 돌보지 않는 거, 우리가 연약한 사람들에게 가지 못하는 거, 말씀을 복음을 선포해야 될 그 시간을 우리가 어기게 되는 거, 이것은 우리가 그들을 싸워서 이기는 것 같아도 사실 진 거예요. 왜? 그들이 우리를 공격한 이유는 우리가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지 않게 하려는 거예요. 우리가 그들과 싸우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걸 멈추거나 우리가 돌봐야 될 영혼들을 돌보지 않게 되었으면 이미 우리는 그 순간 패배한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세상적인 승리를 얻었다 그래도 그건 우리의 승리가 아니에요. 그것이 우리가 가진 승리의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달려갈 길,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이것을 멈추지 않는 것이 우리의 승리예요. 그래서 우리가 환난을 당해도 우리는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것을 바로 이십삼 절에서 가르쳐줍니다. 이 동네에서 너희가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우리는 맞서 싸우는 존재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평화를 전하는 존재들이고 이것을 거부하고 이것을 싫어하는 자들을 우리가 어떻게든 싸워 이겨야지, 무찔러야지, 저들의 생각을 꺾어야지, 이렇게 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는 것은 지혜롭지도 않은 거라는 거예요. 피하고 다음 동네에 연약한 사람들한테 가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승리를 세상 경험으로, 세상 전쟁으로 대입하지 마세요. 세상은 모든 사람들을 무릎 꿇리는 게 승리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끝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이 사명을 멈추지 않는 것이 승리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문제, 우리가 끝까지 견디도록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시나요? 우리와 함께 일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계속해서 사명을 보게 합니다. 즉, 우리가 돌볼 영혼들이 누군지 우리로 알게 하십니다. 가장 가까이에는 내 자녀들, 내 제자들, 우리 가족들, 더 나아가서는 우리 성도들, 내가 소속된 곳에서 나에게 맡긴 영혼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기회가 있는 모든 사람들, 하나님은 그들에게 일하도록 우리를 이끄세요. 환경도 조성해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입술도 허락해 주세요. 그럼 우리는 그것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것을 멈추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이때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예수님이 가르쳐준 삶의 모습인지 기억하시면서 연약한 자를 향한 복음의 사명을 멈추지 않는 우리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들이 기도합니다. 자, 이제 문답으로 나눈 중심 사상을 하나씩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부분은 책이 있는 분들은 책으로 들어가셔서 좀 더 깊이 있게 묵상하시고 여러분들이 좀 더 능동적으로 훈련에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양 같은 성도가 어떻게 잔혹한 이리기를 이길 수 있습니까? 성도들이 불신사회에서 전도하는 것은 양이 이리 가운데 들어가는 것처럼 위험한 일입니다. 그들의 공격은 날카롭고 잔인합니다. 그때의 성도들은 지혜는 뱀 같고 생활 태도는 비둘기 같이 하라고 하셨습니다. 말씀으로 분별하는 지혜를 갖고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순결한 빛의 자녀로 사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세상에 비춰지는 모습은 그 누구보다 지혜롭고 양처럼 순전하고 온순하여 보여야 합니다. 자연계에서도 사자와 호랑이 같은 맹수가 번성하고 양이나 사슴 등 온순한 동물은 멸종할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온순한 동물들이 더 번성합니다. 이처럼 성도들은 주님의 보호를 받고 있으므로 멸절되지 않고 반드시 생육하고 번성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성도가 박해를 받을 때 경험하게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히려 복음이 가속화되고 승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신비예요. 복음이 박해를 받을 때 오히려 더 멀리, 더 크게, 더 강하게 선포되는 걸 보게 돼요. 바르게 믿고 살고자 하는 성도들은 보편적으로 세 가지 유형의 박해를 경험합니다. 죄악 세상과 짝하여 안전을 보장받는 것을 평화로 보고 현상을 유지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우리를 어리석다고 조롱하는 타락한 지도자들에게 당하는 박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의와 불의를 바르게 가르칠 때 국가나 기득권 세력으로부터 받는 비난과 억압이 있습니다. 그리고 믿지 않는 가족으로부터 전통과 가풍에 역행한다고 원망과 정죄를 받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박해가 복음을 막거나 위축시키지 않고 오히려 촉진제가 되어 왔습니다. 성령은 이러한 박해를 복음을 전하고 승리를 경험하게 하는 기회로 바꾸셨습니다. 그러니 환난 때의 주만 바라보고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면 복음으로 승리하게 될 것을 약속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우리가 끝까지 지켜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모략과 미움을 받더라도 끝까지 신앙을 지키며 사명을 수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나 바른 신앙을 유지하려 할 때 모략과 미움을 받더라도 끝까지 견디면 주님께서 일하십니다. 복음에 대한 오해가 풀리면 믿고 돌아올 것입니다. 그러나 윤리적인 문제로 비난할 때는 회개해야 됩니다. 또 물리적 박해가 있을 때에는 피할 때와 순교할 때를 지혜롭게 분별해야 됩니다. 어떤 경우든지 박해로 인한 손해보다 복음의 승리가 더 크게 이루어집니다. 이것은 교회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복음 때문에 오는 박해를 받을 때 사려 깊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지혜롭게 대처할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암송 고백 결단 기도 훈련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제가 암송하기로 선택한 구절은 십 장 십육 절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한 믿음의 고백은 다음과 같습니다. 말씀의 지혜로 열매를 통해 참과 거짓을 분별하고 의의 옷을 입은 빛의 자녀로 살면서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증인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기도 훈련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는 다음과 같은 다섯 단계로 우리가 훈련하고 있습니다. 구속의 역사에 나타난 하나님을 배우고 고백하는 것이고, 우리를 위해 먼저 행하신 일을 감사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함을 회개하면서 주님 뜻 이루는 데 쓰임받도록 도우심을 간구하고, 마지막으로는 구속을 이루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다음과 같이 기도하고 싶습니다. 양 같은 우리를 지키시고 기르시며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게 지혜의 말씀을 주시고 약속하신 능력을 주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연약하지만 순결한 영혼이 승리함을 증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악을 구별할 수 있는 지혜의 말씀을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넉넉히 이기게 하심, 그리고 선조들의 승리의 역사를 보고 자랐음에도 때로는 스스로 이리의 길을 갑니다. 용서하여 주소서. 이제 믿음을 지키고 환난 가운데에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승리의 역사와 영혼을 낳는 해산의 기쁨으로 이 세상을 살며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